A의 n제곱 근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F A, N이라고 할게. 자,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되게 자주 출제가 되거든. 물론 요 모양은 좀 바뀌어. 응? 문제 출제하는 사람마다 좀 바뀌어. 뭐 A도 바뀌고 N도 바뀌고. 응? 근데 보통 A 이건 잘 나와. 이 보통 이 n제곱근이라고 말, 말해. 뭐 t제곱근 이렇게 잘 안 하더라고. 응? 근데 얘는 좀 바뀌어, 모양들이. 응?
네.
문제 내는 사람마다 달라.
네.
그러니까 결국 얘는 뭐야? <clears throat> 몇 개냐를 묻는 거야. 개수. 얘는 뭘, 뭘 의미하는 거야? 개수를 얘기하는 거야. F, A, F 가로 열고 A, N은 이거 뭐야? 개수야. 실수인 것의 개수. 응? 그래서 문제가 이거라고 할 때, 라 할 때, 뭐 이런 걸 구하래. F 이, 삼 더하기 F 삼, 사 더하기 콩콩콩 F 구, 십까지만 해볼까? 뭐 이런 식으로 얘가 갑자기 뭔지 이렇게 물어봐. 응? 그럼 얘는 뭐야? 실수인 것의 개수야. 뭐가 실수인 것의 개수야? A가, A 자리에 뭐가 있어? 이가 있지.
이,
N 자리에 뭐가 있어?
삼.
삼이 있지. 그럼 그대로 집어넣어. A가 이고 N이 삼이야? 그럼 얘는 뭘 의미하는 거야? 얘는? 얘는 이의 삼 제곱 근중 실수인 것의 뭐?
개수.
개수. 개수라고, 개수. 응? 그럼 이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는 우린 방정식을 만들어야 돼. 이의 세제곱근이야. 어떤 방정식을 만들라고?
X 세제곱근은 이다.
x의 세제곱은 이다. 그럼 그래프를 생각해서 그려주면은 x의 세제곱은 어떻게 그려진다 그랬어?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지.
네.
y는 이고 교점이 몇 개야?
한 개.
한 개지. 그러면은 실수인 것의 개수 몇 개? 한 개.
한 개다.
따라서 얘는 얼마?
일.
일이야. 이해된 거야?
네.
음. 그럼 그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. 그럼 F 삼, 사는 뭘 의미해? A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? A 자리에 삼이 들어간 거고 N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?
삼.
사가 들어간 거야. 응? 그러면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인 거지? 그럼 삼의 네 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니까 어떤 방정식을 만들어야 돼?
X의 네제곱은 삼이다.
x의 네 제곱은 삼이다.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지?
네.
그럼 또 그림을 그려주면은 네 제곱은 이렇게 그려진다 그랬지?
네.
Y는 삼은 이렇게 갈 거야. 그럼 교점이 몇 개야? 두 개지. 이때 참인 x값을 네 제곱근 삼, 여기는 마이너스 네 제곱근 삼 이렇게 쓴다 그랬지. 어쨌든 몇 개야?
두 개.
두 개니까 개수니까 이거는 이야.
감 잡았어?
네.
그럼 그 다음 나올 놈이 뭐겠어? 그 다음 나올 놈이 F
사 콤마 아, 사 콤마 오.
사, 오잖아. 그치?
그쵸.
응? 근데 여기가 홀수잖아.
네.
여기가 홀수면은 요 n에 홀수가 들어가는 거야. n에 홀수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여기가 홀수가 된다는 얘기야.
네.
홀수가 들어갔을 때 앞에 어떤 수가 나온다는 거죠. 이렇게. 여기가 홀수면은 얘는 무조건 몇 개야?
한 개.
한 개란 말이야. 그러니까 요, 요 y, x, y라고 한다면 y 자리에 써져려면 즉 n 자리에 n에 홀수가 들어가면 무조건 개수니까 한 개라고. 응? 그럼 홀수가 몇 개 나왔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는 거지. F 사, 오가 되겠고 콩콩 가서 내가 몇으로 끝냈니? F 구, 십으로 끝냈잖아.
네.
그럼 홀수가 몇 개 나올까? 삼, 오, 칠, 구. 홀수가 몇 개 나와?
네 개.
그럼 일이 몇 개 나와야 돼?
네 개.
일이 네 개 나와야 돼. 응. 내가 뭐라 그랬니? 삼, 오, 칠, 구까지 요 앞에 바로 앞에 F 팔, 구 이 홀수 됐어?
칠. 네. 네.
그러니까 여기 일이 몇 개 나와? 일은 일은 네 개 나와.
네 개.
그 다음 여기가 짝수고 여기 양수니까 이때 항상 몇 개가 나와? 두 개 나올 거잖아.
개.
여기 짝수인 건 몇 개야? 짝수인 건 사, 육, 팔, 십삼.
두, 아니, 십.
역시 몇 개야?
네 개.
네 개야. 그럼 이가 몇 개 나와?
네 개.
네 개 나와. 그래서 총 합은 십이.
십이.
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어야 돼.
네.
근데 이건 지금 되게 간단한 예를 든 거야. 이게 좀 복잡하게 바뀔 수 있어. 오케이?